오늘은 도로 안전 교통수칙에 대해 알아봅시다.
간다. 가자, 아스라다. 꼬린 지점에서 만나자고. 오픈카입니다. 저희는 문이 없어요. 어, 뒤에 바짝 쫓아오고 있다, 누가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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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. 어, 뭐야, 뭐야.
앞차를 추월하면 안 돼요.
교통사고 뭐야. 아까 교통사고만 아니었으면 나도 진즉에 꼬리 냈겠다. 아, 이걸 박으면 어떡해. 앞에서 반당하고. 아니, 차선을 넘으면 어떡해.
중앙차선을 침범하면 안 돼요.
괜찮아요? 이건 굴러가나? 아, 나도, 나도, 나도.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, 빨리. 굴러가는 거야? 어디로 가? 앞으로 가야지. 드디어 간다. 드디어 간다. 아니, 아니, 왜 여기다? 예?
정차된 차량에 들이받으면 안 돼요.
여기 박으면 어떡해? 바퀴 빠졌어. <laughs> 아니, 잠깐만, 뭐야. 나 혼자 내렸는데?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아니, 뭐 하는, 뭐 하는, 뭐야, 이거 무슨 상황이야. 하늘이 예쁘네요. 아!
좌석에서 일어나야 살아요.
뭔 놈의 차가 가는 게 없어. 어, 이 차는 굴러가는 건가? 가죠. 가자. 앞으로 가자, 이제. 제발 앞으로 가자. 교통사고만 몇 번째야. 오케이, 문도 닫았어. 그렇지. 간다. 드디어 간다. 벗어난다. 오빠 달려. 근데, 아!